안녕하세요, 프리패스 스쌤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인증서를 컴퓨터로 받을 때는 어떻게 발급받는지를 좀 알아볼 건데, 그 이번에 보면 인증서라는 게 공인인증서에서 공동인증서로 이름이 바뀌었죠. 네, 시작 전에 약간 티엠아이를 해보자면, 어, 공동인증서로 바뀌면서 뭐 카카오나 네이버 이런 데서도 이제 인증서를 다 받을 수 있는데, 어, 인증서 효력은 다 똑같아요. 어, 그냥 공인기관에서 받았던 거를, 어, 이제 그 민간기관에서도, 예, 발급 가능하게 만들었다 정도고, 그럼 바로 이제 인증서 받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일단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어, 아직까지는 인증서를 받는다고 하면, 어, 은행 걸로 받는 게 좀 안전하다 싶으실 테니까, 어, 은행 걸로 알아볼게요. 일단 오늘도, 어, 네이버 검색창에서 시작해서 검색창에 저는 일단 우리은행 아이디가 있으니까, 어, 우리은행으로 검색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은행 검색해서, 네, 사이트 접속을 하고, 네, 그 은행별로 그냥 버튼이 어디 있는지만 다 다르고 들어가는 방법은 다 똑같으니까, 어, 버튼 위치만 잘 찾아서 해보시면 될 거예요. 네, 접속하고 보통, 어, 이렇게 위쪽에 보면 로그인이랑 인증센터가 같이 버튼으로 해서 보일 텐데, 어, 미리 알고 계셔야 되는 건 들어간 그 홈페이지에서, 어, 아이디가 있어야 인증서도 받을 수 있어요. 어, 본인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이제 인증센터에 마우스 갖다 대면 개인, 기업 나오죠. 어, 이건 맞춰서 하면 되는데 저는 개인이니까 개인. 뭐 전자사기 주의하라고 알림 나왔는데, 어, 전자사기 조심하시고요. 여기서 공동인증서 발급 재발급 밑에 회색 버튼으로 네, 발급 재발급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인증서 종류를 선택하라고 나오는데, 어, 여기 보면, 어, 은행, 카드, 보험, 공동인증서 수수료 무료. 이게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무료로 받아서 쓰는 거고, 그 아래가, 어, 개인 범용 수수료 사천 원. 어, 이게 범용인증서라고 하는 건데, 어, 특징이 있다면, 어, 인증서라는 게 은행에서도 받을 수 있고, 어, 증권사 홈페이지에서도 받을 수 있는데, 어, 무료로 받으면 서로 호환이 안 돼서 한쪽에서만 사용하, 사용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고, 어, 범용인증서는 은행에서 받아도 증권에서 쓸 수 있어요. 일단 여기서 받을 인증서 종류를 선택하고, 네, 왕-, 약관 동의들 쭉 해주면 되고, 확인. 여기는 그 아이디 주민번호 입력하고 확인 누르면 네, 인증수단이나 어, 이런 게 나와요. 네. 인증하고 저는 이제 전, 전화 인증을 할 건데 어, 전화 오면 그 화면 가운데 인증번호 입력하라고 나오는 숫자 입력하고 어, 전화가 끊어지면 네, 화면에서 전화 승인, 전화 승인 완료 누르고 네, 저는 이제 오티피를 사용하고 있어서 어, 이것도 하라고 하네요. 네, 여기서도 정보를 쭉 입력해 줍니다. 네, 입력하고 확인 누르면 네, 이렇게 발급 정보 어, 확인이 나오는데 어, 확인 누르고 여기서 어, 저장을 어디다 할 건지 선택하고 어, 확인하면 선택한 곳에 저장이 됩니다. 어, 유에스비에 담아둘 거면 어, 이동식 디스크, 어, 플로피 유에스비, 어, 유에스비 꼽은 다음에 이쪽 클릭하고 어, 아래 화살표 눌러서 어, 유에스비 선택해서 받으면 되고 어, 컴퓨터에 저장할 거면 그냥 하드디스크에다가 저장하면 컴퓨터 본체에 저장이 돼요. 네, 여기서 어, 이렇게 여기서 확인 누르면 이제 발급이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이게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 그 인증서가 이미 하나 있는데 새로 받잖아요. 그러면 원래 있던 인증서는 곧바로 폐기 처리가 돼요. 어, 쉽게 말해서 이 컴퓨터로 인증서를 받고 나서 어, 다른 컴퓨터에서 또 받아버리면 지금 이 컴퓨터에다가 받아둔 인증서는 못 쓰는 인증서가 되는 거죠. 일단 여기까지 어, 인증서 발급받는 방법 알아봤는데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